인또뷰 오늘 리뷰 제품은 바로 네, 여기 스핑크스만은 아니고요. 스핑크스와 그리폰, 그리핑크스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도시를 할까 그리핑크스를 할까 고민했는데 결국 그리핑크스를 하고 말았습니다. 네, 이번에도 오픈은 안 하고요. 네, 메카드를 뽑은 것만 뭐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핑크스 2장, 타노소스 매그넘 1장, 그리폰 1장, 티톤 1장, 알키온 1장 뽑았습니다. 네, 제가 다음 주에 티톤을 리뷰할 수도 있고, 다음 주가 그때 티톤을 할 수도 있고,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팝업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그리폰부터. 네, 그리폰. 역시 차 외형도 똑같죠. 네, 차 외형은 다들 아실 거예요. 네. 이게 진짜 그리폰이랑 똑같이 만들진 않았지만 뭔가 그리폰 같기도 하고, 네. 일단 뭐 그리핑크스로 합체로 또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변형이 또 됩니다. 네, 변형이 또 되기도 하고, 또 다리 이게 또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이 돼서 좋은 점도 있기도 하고. 네, 일단 얘는 오늘도 항상 등장하는 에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반은 알키온 카드로. 네, 넉다운. 네, 넉다운 했습니다. 제가 그 알키온 리뷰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100회가 나왔더라고요. 편집을 하긴 해야겠더라고요. 네. 그리고 캔 변신 영상과 그 탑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것도 인기가 많아가지고 쇼츠를 만들긴 해야 되겠더라고요. 아무튼 이번엔 그리폰의 얘는 대회에서 쓰기 좋겠는데요? 찾기가 편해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터니메카드 가세랑 터니메카드 가세 비슷한 애가 있죠.
미리네. 오딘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네요. 뭐야? 됐다. 또 여기까지 그리폰을 스핑크스 메카니멀 고. 네, 이렇게 생겼고요. 차 외형은 이따가 할 거예요. 보여드릴 거예요. 네. 스핑크스. 야, 잘 나왔죠? 네. 제가 가지고 있던 예전 스핑크스도 그리고 네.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가 기존보다는 키가 더 커지고 더 와일드해졌어요. 얘는 뭔가 기본에 충실돼 있다면 얘는 뭔가 타이트하게, 네. 넉다운된 거는 그리폰으로. 아유, 못 보여드렸네. 소리만 들렸네요. 네, 잘했는데 이렇게 팔짝 뛰는 모습이죠. 그래서 제가 스핑크스 넉다운된 모습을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팔짝 뛰어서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네, 이제 에반을 넉다운. 네, 넉다운 시켰고요. 네, 넉다운 시켰어요. 이제 그리핑크스는 이따가 하이라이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 뭐냐, 멋있죠? 스핑크스는. 그리폰도 아주 쉽게 나왔어요. 이렇게 비교해보자면 스핑크스는 뭔가 꽉 찬 느낌이네요. 뭔가 스핑크스는 꽉 찬 느낌. 꽉 차가지고 뭔가 좋은 느낌? 네. 얘랑 이 기존에 있던 스핑크스랑 비교를 하자면 뭔가 얘가 뭔가 얘를 뭔가 따라한 느낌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뭔가 기존의 느낌은 살리되 뭔가 더 높아지고 그런 것 같네요. 그리폰은 제가 비교를 할 수 없는데 그리폰은 진짜 비슷해요. 뭔가 바뀐 거 뭐 그런 느낌이 없어요, 거의. 네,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리폰.
네, 일단은 그러면 다시 팝을 해서 그리핑크스를 만들어 봅시다. 다시 메카닉 누르고 이제 그리핑크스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핑크스는 쉬워요. 이거 스핑크스부터. 스핑크스는 진짜 간단한 게 이렇게 이것만 바꿔줍니다. 기존의 그리핑크스라면 뭐 이렇게 돌려주고 뭐 이렇게 끼워주고 뭐 다 해줘야 되는데 이건 진짜 쉽습니다. 이걸 일단 이렇게 껴주겠습니다. 껴주고 이거를 이렇게 주먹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꺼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꺼낼 수 있고 딱 얼굴을 딱 이렇게 해주면 그리핑크스 완성했어요. 그리핑크스도 넉다운이 할 수 있겠죠? 그리핑크스 넉다운 시켜봅시다. 네, 이렇게. 그럼 얘는 넉다운 하는 것이 두 번이다. 이렇게. 그럼 얘도 링발사가 두 번이나 된다는 건데 엄청나게 크네요. 오, 위험했다. 그리핑크스로 넉다운 시키진 않을게요. 너무 불안해요. 네. 크기 비교를 하자면 래피드파이어. 네, 래피드파이어가 필요하겠네요. 래피드파이어랑 크기 비교를 하면 래피드파이어보다 더 크네요. 현시점에 가장 큰 메카니멀인 퓨리파이어보다 더 크다니 참 크네요. 네. 좋네요. 네. 제가 좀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타임 카드를 어떻게 된 건지. 결국은 다 모을 것 같고요. 티톤 사고, 핑스 사고, 그 다음에 테로, 미리네 그 순으로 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보도록 합시다. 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요. 제 팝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은 이 영상 보고 계실 수 있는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인빠이.